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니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귀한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니네들이 하나님 만나봤어? 하나님 음성 들어봤어? <laughs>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의지요, 나의 난 다 받는 줄 알았어. 근데 안 받은 사람이 태반이야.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자, 광고 하나 말씀을 드리면 내일입니다. 내일 여기 송홍동 롯데가 말고 잠실 롯데야. 잠실 롯데. 거기가 더 커요. 잠실 롯데에서 오전 10시부터 안보단체 총연합, 그 다음에 시민단체 총연합. 우파는요 분열 때문에 망해요. 분열 때문에. 우파는 분열 때문에 망한다. 조금만 자기 생각과 다르면요 다 서로 공격하고 싸우고. 그래서 우파는 분열 때문에 망하고 좌파는 뭐냐? 악수로 망한다. 악수로. 지금요 더불어민주당이 악수를 떠요 안 떠요?
뜨고 있어요.
봐요. 악수를 뜬다. 악수를. 되지도 않는 말이야. 마 저기 무슨 특검법을 제정하고 하는 짓이요. 이 원래 좌파들은요 악수로 스스로 망하게 돼 있다고. 김학성 교수, 내란 특별법을
아이고 어디 봐.
헌법학자가 대답. 그거는 위헌이 아니에요.
아이고 하나 주세요.
재판부를 구성해서
아이고 다리야.
다른 선택 필요 없으면 재판부가
칼렌다 받았습니다. 칼렌다 받았어요.
기존의 재판부가 있는데 그게 마음에 안 든다고 자기 입맛에 맞는 재판부를 별도로 만들어서 재판을 하려고 하는 자체가 그 자체가 목사님 위헌이에요.
원래 윤석열은요, 만기가 1월 18일 날 구속 나오게 돼 있잖아요.
구속기간 만료가 네네.
그런데 저 더불어민주당에서 또 구속기간을 6개월 연장시키려고 내란 특검법을 또 만들어서
네.
아휴,
이것을 또
하나님이 다듬어 주시면
적용을 한다네.
예, 왜냐면 1심이
아무리 발광을 해도 나오겠죠.
원래는 1심부터 하려고 했었는데요. 또 여론의 눈치가 있으니까 2심부터 한다 그랬는데, 여하튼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요. 평상적으로 이루어지는 재판의 결과가 마음에 안 드니까 자신의 입맛에 맞는 판사를 집어넣고 해서 재판을 하려고 하는 것은 그 자체는 명백히 위헌인 거죠.
지금 달력을 나눠드리는데 달력 하나씩 다 받아가지고 성탄절 선물이야. 내가 주는 선물이야. 내가 주는 선물. 알았죠?
아멘.
우리 달력은요, 전부 다 내가 설계하는 말씀 도표가 다 그려져 있어요. 이것도 세계적인 달력이에요. 세계. 보통 달력들은 보면 막 산수와 무슨 뭐 그림 뭐 이런 걸 하는데, 이거는 전부 다 내가 설계하는 말씀 도표로 이게 만들어진 거야. 다 하나씩 가져가시고 꼭 필요한 사람은 두 개 가져가도 되고. 그래서 결국은 그것은 결국은 만약에 특별재판부를 만들면 그것이 또 헌재로 가야 될 거 아니야? 헌법재판소. 마이크 어디 갔어? 마이크 또 금방 없어졌어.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잘못된 법률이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법률에 대해서 위헌 여부를 다퉈보겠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랬는데 과연 저는 생각이 당의 법원이 헌법재판소에 위헌 결정을 해줄지가 사실 의문이에요. 한다 하더라도 헌법재판소 자체가 지금 대통령 쪽으로 다 넘어가 있기 때문에 어떤 결론을 내릴지 참 답답한 게 있어요. 네.
그냥 결국은요, 헌법 정신에, 정문의 정신에 따라서 4.19 5.16으로 가는 길밖에 없어.
네, 3.1운동 4.19의 정신에 따라서 우리 국민들이 일어나서 저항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마지막 수단입니다.
그게 국민저항권이잖아.
그렇습니다.
국민저항권.
예.
결국은 이 나라를 바로 세우려면 국민저항권으로 가는 길밖에 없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국민저항권을 집행하려고 내일 잠실 롯데입니다. 잠실 롯데. 잠실 롯데에 거기에 참여하셔야 될 사람 뭐냐? 재향군인회, 그 다음에 또 새마을중앙회, 그 다음에 자유총연맹, 그 다음에 시민단체. 시민단체들도요, 전부 다 애국운동을 해도 따로 하니까 안 되는 거야. 따로 하니까. 광화문에서 다 모여서 해야지. 그러면 이재명은 바로 그냥 천만 명이 모여버리면 이재명 바로 아웃이야, 아웃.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이번 주 토요일 날 또 국민대 할까 안 할까? 당연히 하지. 당연히 해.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이 나올 때까지는 1월 18일 날 나올 때까지는 계속 밀고 가야 돼. 왜? 이것은 헌법이 명령하는 바야. 국민저항권으로 맞짱 뜨라 이거지. 이해가 됐어요? 자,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 오늘 성탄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성도들과 유튜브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선교한국으로 가겠습니다.